이게 됐다고요?
딱 들어가면 돼요.
그 힐 앞쪽에 힐 좀 조심해 주시고요, 그쪽에.
네.
붕 해가지고 붕 이어 도착을 했네요. 붕 해가지고 이어 도착을 했네 지금? 맞죠? 붕 해가지고 이어 도착했다니까 지금?
네.
난리 났네요 지금. 아유, 붕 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네.
그 오는 동안에 우리가 성황의 마음으로 왔거든요. 사비성 천도를 했던 사비성이 지금 부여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황의 마음을 품고 지금 우리는 고기 사러 왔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처음 듣는 소리네요.
네.
성황의 마음으로 오는지 몰랐는데.
성황, 진짜 완전 성황이 완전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성황이 이제 곧 지금 웅진성에서 사비성을 천도할 때 완전히 한번 파이팅 해보자, 파이팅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저기
왜요?
천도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굉장히 파이팅하는 마음으로 완전 파이팅 있잖아. 완전 파이팅 어디 갔노 이거? 완전 그 파이팅 있잖아요. 완전 완전 파이팅 그래가지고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죠? 무슨 말이에요 이게?
뭘 살 예정이죠?
우리는 그 삼척에서 유명하신 분이 원하는 걸 사려고 합니다.
뭘 원하죠?
저는 고기를 원합니다.
고기를 원한다는데요.
고기를 사십시오 그러면.
소고기인가요?
저는 삼겹살을 원합니다. 소고기도 살까요? <laughs>
괜찮습니다. 소고기든 뭐 저기 돼지고기든 뭐 하여튼 오니리가 계산할 거니까.
그러면
이런 건데?
네. 도조.
맞나요?
도조 요로시쿠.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방금?
네?
지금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꺼내라고요.
기계가 많은 걸 좋아하시네요.
많으면 불나는데.
뭐죠?
네.
저기 니콜라스 케이지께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외국에서는 어떻게 먹죠?
외국에서 어떻게 드시나요?
외국에서는
라스베가스를 떠나셨나요?
영어 한마디도 못해. <laughs>
라스베가스를 떠나신 것 같아가지고.
파산하셨다는 기사를 들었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
그러니까 게이지가 굉장히 높아졌는데 지금 이게 지금 게이지가 되게 높아졌어. 니콜라스 게이지 지금 굉장히.
아,
와사비 마사무 아니면 그냥 사무.
와사비.
어차피 안 먹었어. 나 말했잖아, 안 먹잖아 이거.
네.
안 풀어 못 먹어 저런.
전 이런 거 안 먹습니다.
왜죠? 이 맛있는 걸.
맛없습니다. <laughs>
이거 살까 아니면 그냥 살까?
쌤 원하시는 거.
이거 아니 원하는 걸로.
뭐야? 이거 먹자.
물어보지 말고.
네.
다시 물어보지 말고. 그냥 물어보니까.
이거 먹죠. 이거 먹자.
감사합니다. 주먹 날라온 줄 알았네.
골라서
눈이 끌어서 무서워. 갈까요?
갑시다.
뭔가 좀 들빈한데? 들빈한데?
네.
저기로 갈까요?
갑시다. 빨리 갑시다.
갑시다.
거의 다 왔네요.
자, 보이는 게 저게 금강 아닌가? 금강 아시겠죠? 뭔 말인지.
건강을 지나고 있습니다.
금강 지나서 지금
어디 가죠? 길이 굉장하네요.
금강을 끼고 가는.
뭐가 보이는데?
이야. 와. 와.
오.
우와.
300.
우와. 이쁜데 아무도 없어. 와, 사람이 없어.
침상도.
와.
통으로 빌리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와, 내 이거 통째 다 쓸 수
사람 있네요.
유튜브인데. 유튜브네.
있네.
유튜브인.
똥으로
통으로 빌려줬다며요.
한 칸 빌렸습니다. 한 칸.
한 칸 통으로 빌렸죠.
저게 전문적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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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용어로 카라반이라 부르거든요. 카라반.
네.
그래서 카라반에서 오늘 이제 1박을 하는 그런 일정입니다, 여러분.
네. 네.
얼마나 이제 낭만이 넘치고, 그죠?
간지나네요.
어?
간지나네요.
낭만이 넘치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차 끌고 들어갈 수 있나?
분위기가 차를 끌고 갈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저거 들고 저까지 가야 돼요? <laughs> 저 끝인데?
신난다.
이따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네.
우리 오늘 묵을 숙소에 도착을 했고
네.
재밌는 하룻밤을 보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배고파요.
네?
배고파요.
서두릅시다.
네.
아이고 씨.
의자왕 1호. 안 써있네.
뭐야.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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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보라 그더라 그러니까.
오, 겁나 넓은데?
오.
비키는 데가 어디지? 화장실 소개해 주십시오.
예?
화장실.
일단 에어컨이 현재까지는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렇게 확인이 됐고, 지금 전혀 지금 파워 냉방했는데도 전혀 지금 시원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거든요.
최악이네요.
곤란하네요 지금 굉장히. 아저씨 불러야 될 것 같거든요. 아까 만난 그 아저씨 불러야 될 것 같고, 화장실은 썩 좋지 않다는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썩 좋진 않네요.
굉장하네요.
그리고 뭐 똥 닦고 이제 뭐 이거면은 중간에 지금 닦다 말아라 그런 얘기인가? 휴지 뭐 스스로 준비해라 이런 얘기인 것 같네요.
비누.
아, 비누, 이 비누는 쓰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헐, 약간 아이고야. 그래서 오늘 숙소평에 대해서는 상중, 뭐 상하, 중상 해가지고 막 한 단계를 나눠보면은 하하까지 해가지고 상상부터 하하까지 해가지고 나눠보면은 중하 정도 되겠네요.
다.
그런 분위기라고.
네.
저희는 굉장히 지금 하여튼 짐 좀 빨리 챙기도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죠?
예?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죠?
저 제 짐 들고 돌아왔습니다. 제 짐, 예.
끝입니까?
제 짐 들고 아까 저기 뭡니까? 에어컨 틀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네. 네.
일 많이 했는데요? 일 많이 했는데요, 저.
네?
일 많이 했는데요. 오늘 혼자 막 이거 완전 이거 막 오늘 막 그랬는데요.
니콜라스 케이지 혼자 집 나라고 있는데.
신입이라서. 몇 분이서 드신 거예요?
3명이요.
아니, 세 분이서. 자, 거기.
뭔가 문제가 있습니까?
고기 너무 센데? 이 정도 불이면 이거는 뭐
오,
불이 너무 센데?
타요.
예?
타요.
약간 태워 먹는 거지 원래. 그릴 느낌 몰라요? 약간 태워 먹는 그런 느낌?
겉에만 탈 것 같은데요.
약간 태워 먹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릴은. 우리 또 이제 뭐 전원주택 사는 사람으로서 이런 또 그릴 이런 쪽에서 대해서는
바삭합니까?
바삭한. 근데 이게 너무 센데 불이. <laughs> 니콜? 니콜 불 상태 엉망진창이에요. 니콜 불 상태가 되게 엉망진창이라니까 지금.
이 사람 고기 다 태우고 있어요.
니콜, 니콜? 이 불 상태가 엉망진창이라니까요, 니콜. 니콜? 그 솔트 좀 뿌려주세요.
네. 어씨,
멋있게.
멋있게요?
셰프처럼.
예. 여기로.
이렇게 뿌리면 돼요? 이렇게 뿌리면 돼요.
그 본인 손에 뿌리시지 마시고 고기에 좀 뿌려주세요.
여기 딱 떨어뜨리면 터지기 때문에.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아, 고기는 막
불쇼하고 있어요, 불쇼.
한 부분 좀 잘라내고 먹고 하면 되잖아.
그건 다 잘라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고기가 하나도 안 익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laughs> 하나도 안 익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지금. <laughs> 고기를 어떻게 하지 이거를 지금. 와, 나 봐. 아 진짜 너무
빨리 바꿔달래요.
이제 뽑을 만큼 뽑았으니 제가 뽑아요.
어? 와, 눈물이야. 와. 이걸 나 눈물.
세상에 눈물이 다 했습니다 이제.
<laughs> 뭐지 저건?
뭐 뭐요?
<laughs> 저건 뭘?
지금 무슨 컨셉이고 지금? 지금 무슨 컨셉이지? 맛있다. 수문 연다고. 먹고 죽자.
<laughs> 콜라요?
몰라요.
무쌈 안 먹어요.
요거 인스타 라이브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요 45세, 요 43세, 요 65세. 삼승이 산다니까? Hi, good morning. Hi, good morning. Hi, good morning.
오하요.
뭐예요?
오하요 고자이마스.
알로하. 아침 인사하시죠. 지금 다 아침 싸는 분위기인데.
그래, 해야 되나? Good morning.
세계 각국의 언어로 안 한 걸로.
세계 각국 다 나왔는데 중국어 뭐라 하나요?
니하오.
부소산성 가고요. 국방 업무를, 당시에 국방 업무를 담당하던
멋있다.
성이 부소산성이고, 원래 행정 업무를 담당하던 왕성 있잖아요. 왕성.
네.
왕성은 여기가 아니고 우리가 오늘 안 가게 될 관북리 유적이라고 있습니다.
네.
관북리 유적 같은 경우도 여기 있는 부소산성하고 같이 2015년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된 곳이거든요.
네.
근데 관북리 유적이 동선이 꼬입니다.
왜 안 가죠?
그래서 관북리 유적이 왕성이었던 걸로 추정이 돼요. 약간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추정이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외적 침략해서 들어오고 하면은 그 백성들 데리고 산성으로 들어갔잖아요.
음. 네.
백성들 이제 부소산성입니다. 사비성의 세트성 중에 하나를 우리가 지금 가는 거죠.
네. 촬영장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예?
촬영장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벌써 아침부터 그런 얘기를 자꾸 하십니까?
어제 약을 먹고 자가지고.
우리 원일 PD님은 지금 그 고뿔 중이시고요.
고프로죠.
고뿔 좀 있고, 우리 별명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뭘로 해야 되지?
게이지.
니콜라스 케이지 삼척에서 유명하신 분은 어제 팩하고 주무셨습니다.
와, 도착했습니다.
어제 팩하고 주무셨고요. 하루 동안 수고한 피부에게 저기 뭐죠? 뭐라고 했습니까?
보상을
보상을 줘야 된다 해가지고 선생님 얼굴에도 팩을 붙여놓습니다. 참 이게 자기 관리하시는 게 우리하고는 안 맞지 않네요, 좀. <laughs> 선착장에 왔고 우리가 원래 산을 걸어 올라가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 몇 도예요? 체감적으로는 거의 한 40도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네?
거의 한 40도 아니야?
50도.
온도가 뜰긴데.
안 뜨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그래서
기름 없다, 아예.
앵꼬인데요. 기름이
네. 아, 더워.
조금 올라왔네.
아, 조금 올라갔네. 아, 시동을 꺼서 끝난 거구나.
나오는 약주가 있는데 이 약주에 대한
어디 가죠?
나캄에서 다이빙하러 갑니다. 아, 다이빙 시키러 갑니다.
네.
예? 물 반만 떠야 되는 건데. 어? 낙화암입니다. 여기서 막 심하게 울어야 되거든요.
왜 안 울죠?
네? 코로 울잖아, 코로. 알죠? 뭔 말인지 알죠?
가시죠.
가죠, 그만. 내가 말하는 걸로 지치는 사람이 아닌데 오늘 말하는 것도 지치네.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